자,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때가 왔군요. 이미 여러분들은 썸네일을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걸 할지 알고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잘, 잘 들어오셨습니다. 굉장한 요리이고 제가 진짜 최측근들에게만 알려주는 진짜 엄청난 음식인데요. 사실 이 음식은 여름 음식입니다. 여름 음식이라서, 야 설마, 아! 아 이게 무슨 일이야. 아 어머, 아, 어 이거 예상치 못한 건데? 아 어쩐지 아 귀가 따뜻하더라. 네, 찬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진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가 됐는데요. 야 이거 어떡하냐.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, 소개해줄 음식은 노브랜드 고소한 들기름 막국수인데, 어 이거는 하나로 안 돼. 이거 두 개는 먹어야 돼. 이거 하나 누구 코에 갖다 붙여. 야 이거 어떡하지? 아 이걸 항상 이 수량을 파악 안 하고 먹고 사니까 아 저기 하나밖에. 어 그래도 어쨌든 하나라도 끓이자. 아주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 다 냄비 있죠? 냄비. 저는 이거 락앤락 hard anodizing 뭐 그 냄비인데 이 냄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음 진짜 너무 곤란하다 곤란해. 어떡하냐. 너무 곤란하다. 일단 이 들기름 막국수 아, 두 개는 먹어줘야 하고 뭐 그 정도 양입니다. 양이 많지도 않아. 이 들기름 막국수를 왜 가을에 소개를 하냐? 여름에는 제가 제 거 끓여 먹느라 바빠가지고 소개를 못 드렸어요. 이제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가을이 되니까 잘 안 먹더라고. 그래서 이제 가져왔습니다. 실제로 자주 먹는 음식 중에 하나. 음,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어쨌든 라면보다는 쉬운데 그 데친다는 개념 너무 귀찮잖아요 사실. 데친다. 데치면은 물에 한번 헹궈줘야 한다. 얼마나 귀찮아. 그래서 라면보다 더 쉬운데, 아 라면, 아 그냥 라면보다 쉬운 그, 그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. 어쨌든 얘는 물만 끓이기만 하면 돼요. 물만 끓이기만 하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, 그리고 장점! 야 이건 진짜 장점이에요 여러분. 자취하시는 분들 이 친구는 냉장고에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 진짜 엄청 큰 장점이야. 상온 보관 음식은 <laughs> 진짜 진짜 엄청나게 매력적인데, 아, 난 당연히 두 개 있는 줄 알았지. 물 끓을 때까지 아, 저는 좀 쉬겠습니다. 음, 물 끓고 봅시다. 이렇게 바글바글 끓여야 돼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마음이 급해서 찢어버렸는데 어제 이렇게 생겼거든요. 별거 없어요 구성품도. 이 자식을 이 자식을 바로 뜯어서 지금 빨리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바쁜데 빨리 이렇게 뜯어서 쇽! 그러면 얘가 항상 이렇게 됩니다. 잔잔 빨리 해줘요. 그럴 때 슬금슬금 어르고 달래줍니다. 이렇게 진짜 이게, 이게 톡톡 쳐, 치기만 해도 얘가 기분이 풀어지거든요. 아, 잘 되네. 아, 그냥 좀 아쉽긴 하다. 이거 두 개는 먹어줘야 되는데. 나 이거 한 개 먹은 적 없어. 진짜로 저 이거 한 개 먹은 적 없어요. 와, 너무 아쉽다. 먹으면서 노브랜드 쇼핑도 좀 해야겠구만. <laughs> 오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 이게 이제 흐느적 흐느적 해질 때쯤이에요.
음, 다 익었나? <laughs> 난 잘 모르겠는데 뭐 익었겠지. 끄고. 아, 뜨거. 속도가 생명이야. 갖고 와서. 아, 근데 맞다. 여러분들, 얘는 있어야 돼요. 얘, 얘 뭐야. 이거 있어야 돼. 근데 얘는 짜파게티 할 때도 좀 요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안 쓰긴 하지만. 우와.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고. 어쨌든 찬물에. 오. 아, 뜨거. 좀 늦게 꺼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좀 늦게 꺼낸, 꺼낸 감이 있는데. <laughs> 내가 이 뜰채 같은 걸 왜 샀지? 집에? 왜 있는 거야 얘? 탈탈탈 틀면 물기를 좀 잘 빼줘야 되는데 제가 그 스킬은 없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? 아, 모르겠다. 자, 물기가, 물기가 좀 빠지고 있는 동안에 뭐 이런 파스타 접시 아주 좋죠. 저는 이런 파스타 접시를 좋아하는데 음... 아, 얘 이게 이제 아, 얘는 마지막에 넣는 거고요. 김깨 고명이고 봉지를 비벼 으깨해주세요? 어, 그렇게 먹는 거였어? 올려주고 음, 들기름. 이거 들기름 부족할 것 같아서 그 집에 있는 참기름 넣으시면 안 됩니다. 맛 더럽게 없더라고요. 한두 방울도 놓칠 수 없지. 비빔 간장 소스. 아, 왜 짜증나게 영상에서는 양 많아 보이냐? 으깨주라고 하는데요. 제가 으깨는 방법은 모르겠고 그냥 꾹꾹 눌렀습니다 지금. 근데 요 녀석이 들어가줘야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있어야 맛있더라. 끝! 허허허. 음, 들기름 냄새. 아, 이거 진짜 세 모금이면 끝난다. 요즘 그런 생각을 해요. 제가 이 테이블에서, 이 식탁에서 영상을 좀 많이 찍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조명을 <laughs> 하나 사서 달아놔야 되지 않나. 너무, 아 그래, 스탠드 조명이 하나 있긴 한데 얘는 좀 이런 주황등이라 뭐 이 흰 색깔 가능했네? 어 그래. 조명 살 필요 없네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음! 진짜 맛있죠? 아, 벌써부터 벌써부터 아쉬워. 바닥이 벌써부터 보여. 진짜 맛있다고요.
음, 너무, <laughs> 너무 많이 삶아서 퍼진 감이 없잖아 있지만 뭐 어때? 미슐랭 할 거야? 미슐랭 할 거냐고. 이 정도면 됐지. 음. 저는 노브랜드를 이젠 가지 않아요. 이마트몰 어플로 시킵니다. 근데 이게 늘 재고가 있어야지만 살 수 있거든요. 너무 맛있죠. 봐봐, 내가 몇 번 먹었다고 이랬는데. 아, 부족하다 부족해. 아 진짜 너무 맛있다. 근데 진짜 늘 느끼지만 첫 입이 진짜 가장 맛있어. 마지막 입은 사실 오늘의 마지막 입은 좀 아쉽네. 원래는 마지막에 좀 아 물리네 이렇게 끝나야 되거든요. 많이 먹어서. 아 이거는 부족해. 어쨌든 그래도 겨울 되기 전까지는 가을에도 들기름 막국수 어느 정도 비빌 수 있으니까요. 드세요. 정말 맛있어요. 가격, 가격 보여드릴게요. 이 들기름 막국수 검색이 안 된다고? 야, 뭔 소리야. 와, 검색으로는 못 찾고 내가 이거 일일이 찾아야 돼? 가공식품인가? 노브랜드 맥, 숯불 매콤 닭갈, 닭꼬치도 맛있어요. 그 술 취하면은 한 네다섯 개 먹을 수 있어. 한 번에, 한 입에. 오리지널 숯불 닭꼬치도 괜찮아. 아, 어딨어. 뭐야? 어? 뭐지? 어? 어? 응? 어! 어! 아, 미친. full name이 고소한 들기름 막국수인데 들기름 막국수만 검색했다고 검색 안 됐어. 아, 나 진짜 개놀랬잖아. 아. 무려 천칠백팔십 원짜리입니다. 천칠백팔십 원. 그런데 하나만 먹긴 진짜 아쉬워. 그리고 칼로리 높아요. <laughs> 그런 거 신경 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말하는데, 미리 말하는데 칼로리는 높습니다. 각오는 하세요. 그런데 정말 후회는 안 합니다. 진짜 후회한 적이 없어. 이거 어떻게 끝내지? 그래도 하도 투풀 고기가 더 맛있는.